천구백팔십사 년 사월 십육일 저녁 무려 백만이 넘는 인파가 상파울루 중심부에서 브라질 역사상 최대 규모의 정치 시위를 벌였다. 대통령 직선제를 통한 군부 퇴진 요구였다. 결국에는 브라질 국민이 승리를 거두었다. 며칠 후 나는 티모 이아리아 교수를 만나 천구백팔십일 년 노벨 생리학상을 받은 두 학자의 논문 이야기를 했다. 이들은 전통적인 환원주의적 접근법을 이용해 시각피질에 있는 뉴런 한 개의 전기활동을 기록한 공로로 노벨상을 받았다. 나는 우리는 왜 그렇게 하지 않는지 물었다. 그러자 교수는 상파울루에서 들었던 함성만큼이나 뇌리에 남는 대답을 했다. 아이고 이 친구야. 자네가 며칠 전 참가했던 시위가 백만 명이 아니라 혼자였다고 생각해보게. 누가 관심이나 가질 것 같나? 뇌도 마찬가지야. 뇌가 다음에 뭘 할지 결정하려면 엄청나게 많은 뉴런이 한데 모여서 함께 노래를 불러야 해. 천구백팔십사 년 내가 그 역사적인 밤을 좀 더 주의 깊게 보았더라면 신경생리학의 원리 대부분을 그때 깨달았을지도 모른다. 우리는 정치, 글로벌 금융, 인터넷, 면역계 등 상호작용하는 수많은 요소로 구성된 시스템을 복잡계라고 부른다. 서로 연결된 수십억 개의 뉴런이 실시간으로 소통하는 인간의 뇌야말로 전형적인 복잡계라고 할 수 있다. 생각을 이해하는 가장 적절한 방법은 뇌회로를 구성하고 있는 뉴런의 복잡계 안에서 일어나는 역동적 상호작용의 원리를 알아내는 것이다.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까지만 해도 단일 뉴런에 초점을 맞추는 환원주의적 패러다임을 의심한 생리학자는 없었다. 하지만 그들의 노력은 마치 열대우림을 이해한답시고 나무 하나씩을 붙잡고 연구하는 것이나 다름없다. 국소주의자로 불리는 소위 단일 뉴런 신경생리학자들은 이렇게 주장했다. 피부, 망막, 귀, 코, 혀 같은 감각기관이 받아들인 정보는 특정 감각신경 경로를 따라 올라가 특정 대뇌피질 영역에 닿는다. 이 영역이 대뇌피질에서 감각정보를 일차적으로 처리하는 곳으로 확인되었다. 그러자 반대파인 분산주의자 진영의 미국 심리학자 칼 레슐리가 자신의 연구 결과로 반론을 제기했다. 쥐, 원숭이, 유인원 등의 대뇌피질의 일부분을 떼어내도 동물의 수행 능력은 별다른 영향이 없었다는 것이다. 이는 기억의 흔적이 특정한 하나의 뉴런이나 작은 뉴런 집단이 아닌 뉴런 전체에 골고루 저장되어 있다는 증거이다. 뇌가 엄청나게 많은 뉴런을 이용해서 복잡한 일을 처리하는 것은 일종의 심포니와 같다. 뉴런들이 연주하는 콘서트인 셈이다. 뉴런 집단의 메시지를 수많은 개별 뉴런으로 나누는 것도 오케스트라가 하는 일과 비슷하다. 각각의 조각들이 모여 의미 있는 전체를 만드는 것이다. 이와 같은 메시지 분산 전략은 자연에서 자주 발견된다. 예를 들어 아프리카 사자들은 대개 무리를 지어 사냥한다. 반대로 먹잇감이 되는 피식자들도 큰 무리를 지어 포식자로부터 자신을 방어한다. 심지어는 인터넷조차도 분산형 컴퓨터 그리드를 이용해 정보에 대한 우리의 끝없는 갈망을 충족시켜주고 있다. 그러면 분산 전략은 도대체 왜 이렇게 잘 작동하는 것일까? 그것은 분산 부호화 전략이 가진 이점 때문이다.
거대한 뉴런 집단이 가진 생각을 개별 뉴런으로 분산시킴으로써 생물의 진화는 뇌를 위한 보험을 마련했다. 뉴런 하나가 죽거나 뇌 조직이 조금 파괴되더라도 중요한 뇌 기능은 이상 없도록 한 것이다. 진화가 분산 집단 부호화를 선호하게 된 또 하나의 이유는 복잡한 메시지 전달에 훨씬 효율적이기 때문이다. 뉴런 하나가 두 가지 다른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다고 해보자. 만약 하나가 일을 한다면 두 가지만 나온다. 그러나 백 개의 뉴런이 투입되었다고 하면 메시지는 이의 백 제곱으로 껑충 뛰게 된다. 이처럼 뇌를 분산 부호화하면 연산 능력과 기억 능력의 향상뿐 아니라 정보의 대규모 병렬 처리도 가능하다. 뉴런 하나에서 나온 축삭돌기는 가지를 여러 개 쳐서 다른 많은 뉴런과 동시에 접속할 수 있다. 이렇게 복잡하게 연결된 뉴런은 놀라운 일을 해낼 수 있다. 네트워크의 역동적인 상호작용이 복잡하고 광범위한 활동 패턴을 만들어내기 때문이다. 이를 창발적 속성이라고 한다. 인간의 가장 경이로운 능력인 의식도 이런 창발적 속성이 만들었을 가능성이 크다. 매우 발달한 우리의 뇌는 주도적으로 자신의 신체와 주변 세상의 정보를 수집한다. 그리고 그 정보들을 가공해서 실제, 견해, 사랑, 선입견이라는 옷을 만든다. 이 옷이 뇌의 관점이다. 이러한 뇌의 관점은 우리가 세상을 인지하는 방식이며 몸과 자아에 대한 느낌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다양한 탐사 활동을 통해 뇌는 끊임없이 자신의 관점을 새로 접하는 정보와 비교한다. 만약 그 느낌이 기대했던 것과 다르다면 뇌는 이 불일치를 해소하기 위해 순간적으로 놀라거나 불편한 감정을 만들어낸다. 이런 감정은 뇌에서 일어나는 전기 폭풍을 통해 나타난다. 이 전기 폭풍을 생각이라 부른다. 신경생리학자들은 뇌가 인체의 항상성을 어떻게 유지하는지 조사했다. 그리고 최근 뇌가 감각, 운동, 인식 정보를 어떻게 보호하는지에 대한 연구에 집중했다. 하지만 그런 힘든 연구에 빠지다 보니 뇌가 세상을 보는 모델을 만드는 복잡 행동에 대해서는 외면했다. 모델을 만드는 일은 우주에서 인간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알고 싶어 하는 인간의 원초적인 호기심이 불러온 것이다. 이 호기심이 복잡 행동을 만들어냈다. 복잡 행동이란 예술과 과학적 사고, 사교와 구애 전략, 자신의 생각과 꿈, 믿음, 두려움, 열정을 사랑하는 사람과 친구, 그리고 인류의 기억 속에 각인하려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 등이다. 뇌가 모델 제작자라는 개념은 공교롭게도 신경과학계 외부에서 지지를 받고 있다. 영국의 진화생물학자 리처드 도킨스와 물리학자 데이비드 도이치 등이 그들이다. 지난 이 세기에 걸친 신경과학자들의 전투에서 한쪽을 선택하라면 나는 천구백팔십사 년 브라질의 거대한 군중의 함성이 증명했듯이 서로 연결된 수십억 개의 뉴런들의 함성편에 서는 것을 망설이지 않을 것이다.